랄라랄라. 수수.
지지입니다. 어, <laughs> 저희가 졸업사진 찍으러 왔는데요.
어, 졸업사진을 찍어요. 풍경 대략적으로 보여드릴게요. 아, 우리를 찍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여야지.
아, 이렇게? 아. <laughs> 저희 졸업사진 찍고 있어요. 마지막 졸업사진이에요.
저, 네.
아, 현진님 너무 예쁘세요.
아, 악플, 다, 악플 달지 마세요.
아, 감...
아, 그런 댓글 없는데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악플 달지 마세요.
아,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니, 아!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아, 형님들.
아, 감사합니다. 리액션 골라주세요.
왜 이렇게 형진님 악플이 많이 남겨요?
아!
어, 뭐야.
아, 살려주세요.
맞아요.
감사합니다.
아, 수수예요.
수수와 지지예요. 수지.
아, 여러분들. 혹시 여러분들의 졸업사진 어떠셨나요?
<laughs>
<laughs> 어, 댓글들 많이 올라오시는데.
아, 여기, 여기. <laughs> 여기 보세요.
와.
아, 이렇게. 여기, 여기.
어, 아.
응원, 오늘 시험인데 응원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하나, 둘, 셋. 화이팅! 형권님 화이팅 하세요.
<laughs>
아, 애들 찍는 거 보여드릴게요.
이렇게, 여기서 이렇게 찍고 있어요, 여러분.
누굴까요? 어, 지혜네요.
그리고 저기도 한번 구경 갈까요? 저희? 문제예요.
솔직히 여기 다 모두 저희 친구들이긴 한데 한 명만 꼽아서 인터뷰 해볼게요.
아, 네, 한 명만 인터뷰해볼게요.
아는 사람이 없네요. 아, 아는 사람 없는 게 아니라
알자, 친구야, 안녕. 어, 안녕.
그냥 어, 야, 수지 아니야.
이렇게 해줘. 이렇게, 저기 봐. 야, 수지야, 안녕.
아, 수지야. 어, 이, 이현승 인터뷰 할까?
어.
이현승!
왜 하는 거야 이거?
어? 우리? 우리 유튜버인데?
진짜?
아, 인사해줘. 어? 인사해줘. 안녕.
바쁜데?
그럼 패스! 인터뷰 패스!
바쁘다고 하나요? 갑시다.
자,
다른 분 누구, 여성분 한번 초청해볼까요?
예쁘신 여성분 한 명. 또 임석영 씨가, 아, 아, 임모모 씨가 계시는데.
아, 지금 사진, 사진 찍고 계세요.
저
저 지금 굉장히 기분이 나쁩니다. 왜냐면은 다른 애들 다 가고 있는데 저만 못 가고 있어요.
왜요?
그리고 저희 조만 지금 포즈를 안 정해가지고 너무 짜증나요.
그냥 빨리 찍으세요.
어떠세요? 기분?
닭살이야?
아니, 이름부터 밝혀주세요.
기분이 좋아요. 저는 삼 학년 삼 반 이십사 번 이제.
아,
아, 학교는 말하지 마세요. 혹시
학교 비공개예요.
아, 아, 네.
어떻게 찍으실 의향이세요?
이렇게 찍을 겁니다. 관종 같아요?
어,
네.
네, 그렇게 거- 보이려고 찍는 겁니다.
네.
인터뷰 마감. 민재 씨?
이제 민재 씨요.
에, 에, 에?
이름이 뭐세요?
강민재, 방금 말했잖아요. <laughs> 강민재요.
지금 기분이 어떠세요?
좋습니다.
시험 잘 보셨어요? 편집.
진짜 쓰레기군요.
인터뷰.
서혁 씨 이거 하고
키 리뷰 해드릴게요.
여기까지 가능합니다, 저. 저 보.
한번 보여주세요.
아, 이렇게 하면 브이로그가 아니에요. 이렇게 하셔야 브이로그예요. 저 여기는 가능하고요. 여기도 가능합니다.
일로 와서 나무 에이에스엠.
이런 거 해? 어.
얘들이 어디 있을까? 철봉?
저희 반이요?
철봉 혹시 잘 찾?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
이런 걸로, 이런 각도로 가야 돼. 진짜 잘하시네요. 열세, 네.
아, 이거 찍으시면 어떡해요?
발급!
자, 하나, 둘, 셋. 오, 한 손으로. 넷, 다섯. <laughs> 진짜 멋있으네요. 진짜 멋있으네요.
아.
아, 아 진짜 심하다.
설정샷.
이런 거 선생님 인터뷰도 해야 돼.
맞아. 진짜 관종쌤 있나?
맞아.
아, 이거 찍, 편집. 나 진짜 못 찍은 거 알지?
아,
하나, 둘, 셋.
얼른 들어와, 얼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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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. 아니야.
됐어.
Thank you.
진짜 대충 찍는다. 야, 육 번 뭐 이래?
아, 재밌게 놀아라.
가자.
저희 사진 찍었었어요.
저희 그니까.
쪘어요. 인터뷰해도 되겠다. 네? 어? 나?
어.
나 이렇게 했어.
찍었어, 찍었어.
출연하고 싶어요. 근데 안, 안 될 것 같아.
인사해주세요. 자기소개랑.
안녕하세요.
아, 인터뷰, 인터뷰.
저는 삼 반, 아니, 몇 번이지? 육 반 김유림이에요.
육 반이요.
전 조혜빈이요.
예, 예서부터 기분 말씀해주세요.
네?
기분 말씀해주세요.
어, 김오띠!
어. 말 어쩜 좋니. 단체 사진 찍고 어, 종례하고 집 가요.
이거 편집자님, 저희 편집 잘 부탁드려요.
아, 감사합니다.
모자이크 해주세요, 시민들.
<laughs> 시티즌?
왜 여기 모였어?
단체 사진.
네.
네, 맞아요.
어.